강남 선릉과 죽전역을 잇는 분당선이 용인시 기흥까지 연장됨에 따라 용인을 비롯한 수도권 서남부 지역 주민의 서울 도심 접근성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십팔 일 용인시 기흥구 구갈동 기흥역 대합실에서 김문수 경기도지사를 비롯해 김학규 용인시장, 도시설공단 김영국, 수도권 본부장, 박준선 국회의원과 지역주민 등 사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분당선 연장, 죽전에서 기흥 구간 복선전철 개통식이 열렸습니다.
수원간 복선전철 건설 사업은 천구백구십칠 년 기본계획을 확정하고 이천사 년 시월 첫 삽을 뜬 후 칠 년 만에 죽전 기흥간을 개통함으로써 용인 지역에도 광역전철 서비스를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오랜 공사로 인한 생활 불편에도 불구하고 많은 이해와 협조를 아끼지 않으신 지역 주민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분당선 연장 복선 전철의 개통으로 그동안 난개발, 교통난 등으로 점철되던 우리 시가 본격적인 전철시대의 개막과 함께 대중교통 중심의 녹색 교통도시로 도약하는 매우 뜻깊고 역사적인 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 시는 급격한 도시개발과 인구 증가에 따른 도로, 철도 등의 교통시설 부족으로 시민들께서 많은 교통 불편을 겪어왔으며, 시는 이를 치유하고 개선하기 위해 부족한 도로망 확충과 함께 광역철도망 조기 건설, 버스 전용차로 시행 등 대중교통 이용 활성화를 위한 노력도 계속해 왔습니다. 특히 분당선 연장 복선 전철 건설 사업에는 시비 천육백이십억 원을 투입하여 추가역 삼 개소를 설치하고 이 년의 공기 단축을 위해 추가 사업비 백구십육억 원을 투입하는 등 동사업의 조기 개통을 위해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이러한 노력과 많은 분들의 땀이 모여 오늘의 뜻깊은 개통 행사를 맞이하게 된 것을 매우 기쁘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이번에 개통된 분당선 연장 복선 전철은 지난 시월 개통된 신분당선 강남 정자 복선 전철과 연계되어 서울 강남권으로의 통행시간이 크게 단축되는 등 시민 교통 편의 향상뿐만 아니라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시는 수지구를 관통하는 신분당선 연장 복선 전철, 그리고 기흥과 처인구를 연결하는 용인 경량전철 등의 철도 사업을 차질 없이 추진하여 우리 시가 쾌적하고 살기 좋은 철도 중심의 녹색 교통도시로 다시 태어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현코오름 사장님, 또 여러 우리 관계 계신 홍림산 부사장님, 또 유신의 유채훈 주무관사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 철도는 국가 예산이 칠십오 퍼센트가 국가 예산이 되겠습니다. 우리 국가에서 이렇게 많은 지원을 해주신 우리 국가를 대표하시는 우리 이명박 대통령님과 특히 이 자리에 오신 우리 용인 출신의 박준선 국회의원, 국회의원님 이렇게 좋은 일 많이 하십니다. 욕만 하시지 말고 박수도 한번 크게 보내주십시오.
보정역에서 새벽에 명함을 뿌리다가 중단했습니다. 왜냐? 아침에 여섯 시 반에 일곱 시에 머리도 못 말리고 출근하는 분들한테 정치꾼들이 정치 노름하는 것이 죄송해서 명함 뿌리다 말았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만약에 국회의원이 된다면 내 임기 내에 분당역에서 개통한다. 그래서 아직 제 임기 몇 달 남았는데 이렇게 개통이 됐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아, 제가 국회의원 되기 전에 이천칠 년도, 원래 분당 연장선이 이천팔 년도까지 개통되게 돼 있었습니다. 동백 시민들, 우리 구성, 청덕 많은 주민들이 이천팔 년도에 개통되는 줄 알고 입주를 했습니다. 근데 이천칠 년도까지 칠 년간 배정된 예산이 천칠백억입니다. 그리고 제가 국회의원 되고 나서 삼 년간 사천이백오십억의 국비가 배정됐습니다.
향상을 위하여 내년에는 기흥 방죽 구간과 왕십리 선릉 구간을 개통할 계획이며 이천십삼 년도에는 방죽 수원 구간을 차질 없이 수행하여 분당선 왕십리 수원 전 구간을 개통할 계획입니다. 오늘 개통한 죽전 기흥 구간은 신분당선을 이용하여 강남 지역까지 편리하게 가실 수 있으며 이천십삼 년도에는 수원역에서 경부선과 호남선을 이용할 수 있고 이천십사 년도에는 수서평택 간 수도권 고속철도가 개통되어 부산과 광주, 목포를 빠르고 편리하게 갈 수 있는 철도교통의 중심지로 탈바꿈하게 됩니다.
분당선 연장은 오는 이천십삼 년까지 용인 오리에서 수원역을 연결하는 총 십구 점 오 킬로미터 길이의 복선전철 건설 사업으로 이번 개통 구간은 죽전부터 기흥까지 총 오 점 일 킬로미터 구간에 보정역과 구성역, 신갈역, 기흥역 등 네 개 역이 신설됐습니다. 이번에 개통된 분당선 연장 죽전에서 기흥 복선전철은 출퇴근 시 칠 점 삼 분, 평시 십이 점 오 분 간격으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출퇴근 시에는 사 점 오 분, 평시 팔 분인 기존 분당선과의 운행 간격을 최소화했습니다. 당초 분당선 연장 구간의 운행 간격은 출퇴근 시 팔 분, 평시 십이 점 오 분이었으나 경기도의 건의로 운행 간격을 줄이게 됐습니다. 분당선 연장은 이번 죽전에서 기흥 구간 개통을 시작으로 이천십이 년에 기흥에서 방죽, 왕십리에서 선릉, 이천십삼 년 방죽에서 수원 구간을 단계별로 개통할 예정으로 이천십삼 년엔 전 구간이 개통되면 수원에서 서울 선릉 왕십리까지 환승 없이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케이비엔 뉴스 정민영입니다.